다음 시청자분은 또 고다르님이신데요. 필옵틱스 10,820원에 10% 비중 있으십니다. 목표가 조언 부탁드립니다. 라고 글 남겨주셨는데요. 필옵틱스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 종목이 고점을 찍고 나서 큰 하락을 겪었고요. 바닥을 확인하고 올라서는데 오늘 이평선을 뚫고 8%의 강세 11,560원 선의 종가를 형성했습니다. 필옵틱스 어떻게 할까요?
필옵틱스는 지금 그 필에너지에 대한 그 현물 배당 이슈 때문에 그게 뭐 현물 배당을 했을 때 시가로 계산하면 15%, 시가 배당이 15% 된다는 건 엄청난 거죠. 보통 배당 좋다고 해도 한 7, 8%인데 그래서 이제 지금 단기적으로 관심을 받고 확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 흐름이 뭐 단기적으로는 좀 갈 수 있는데 2차전지 쪽에서 이제 이 회사는 그 레이저 커팅, 그러니까 2차전지 쪽에서 notching이나 stacking 쪽에서 있는 장비인데 상장전 이슈로 해가지고 올랐던 부분은 좀 과대평가됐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좀 감안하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 그 22,000원 이 부분까지에 쌓여있는 이 매물이 단기적으로는 말을 한다. 그래서 기술적으로 좀 대응하자. 한 14,000원 정도가 제가 보기에는 요번 슈팅의 한계치 정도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거 목표치로 잡고 지금 사신 가격이 일단 이익이 나셨으니까 뭐 큰 걱정은 없고, 여기서 되밀리면 제가 봤을 때는 바로 그냥 매수하신 가격에서 조금이라도 손해 난다.
네.
10,800원 아래로 내려오면 그냥 바로 정리를 해버리십시오. 거기서 본전 왔다는 생각에 다시 가겠지 하는 것보다는, 예, 왜냐하면 이게 조금 하반기 2차전지 쪽 장기적으로는 좋지만 단기적으로는 좀 횡보하는 흐름이 예상되기 때문에 잠길 수가 있거든요, 이 종목에.
네네.
그래서 손절 라인 좀 짧게 잡아드리고 목표도 그 정도로, 뭐 그 이상 단기로 또 슈팅 나올 수도 있지만 저는 그 정도가 적정해 보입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래도 위쪽으로 좀 더 열어주셨어요.
예.
14,000원이면. 그렇죠? 필옵틱스입니다. 2차 전지 자동화 장비주고요. 목표 주가는 14,000원, 손절가는 매수가인 10,800원 선 제시했는데요. 올 하반기 배터리주의 횡보 가능성 내다보고 있습니다.